나이스 토스입니다.
행운을 빕니다. 광물
발리면 개꿀이라고 하시는데 모르겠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네, 이겨야죠.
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
자, 저 토스에게도 모선핵이 없는 토스 제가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인구수가 막혔습니다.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.
아, 근데 좀 가시지옥이나 감염충 같은 좀 패치된 유닛들을 쓸 기회가 생각보다 많이 안 오네요.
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
저도 이제 게이머분들을 이제 ladder에서 많이 만나죠. 아까도 이제 강민수 선수를 만났기 때문에 졌고요. 게이머를 만나면은 그래도 뭔가 질 때가 더 많죠. 이길 때보다. 가끔씩 이기기도 하는데 질 때가 많습니다. 아하, 앞마당 또 견제. 설마 앞마당을 또 견제를.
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
오케이, 견제 안 하네요. 착한 토스네.
그건 안 돼요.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?
인성이 아주 된 토스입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
이제 프로게이머분들은 저한테 지면은 바로 유튜브로 가기 때문에 이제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은 제가 게이머 다 이기고 다니는 줄 압니다.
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.
24링 드랍이요? 약간 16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16링으로 이제 본진 8, 본진 8, 마당 8 이렇게 88.
에너지 up하고
자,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에너지 up하고 power up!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 광물이 오 나의 여왕님, my life for queen!
진화 완료. 광물 대출은 불가능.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
가자. 오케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게 모선핵도 없는 게 까불어. 오, 뭐야, 쉴드배터리.
아군이 공격받는데
와! 아니, 이거 저거 방금 어떻게 된 일이죠, 이게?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? 와,
광물 에너지 up하고 power up.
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?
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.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니, 이걸로 저거 어떻게 잡아, 저거를! 때리면 차는데. 이런 미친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미친, 말 그대로 미쳤네요.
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 에너지 up하고 power up! 아, 이걸 못 보네요.
아니, 토스 모선핵 없어질만 했네. 와, 뭐야, 아, 씨.
인구수가 막혔습니다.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 좀 뽑아요. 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 변이 완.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 광물이 부족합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인구수가 막혔습니다. 제발 대군주 좀 에너지 up하고 power up!
대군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 진화. 아, 이걸 못 보네요.
에너지 up.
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 오, 나의 여왕님, 말란
거신.
창조 간헐천이 필요합니다. 부른다.
아니, 이 혼자 왜 이렇게 세지?
설마 확장기지는 있죠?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근데 역시 광자가 충전이 없는 게 제일 약간 도움이 많이 되네.
아, 거기 말고 그건 안 돼요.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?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에너지, 아, 이걸 못 보네요.
상대가 이제 거의 지상 위주이기 때문에 뮤탈로 역뮤탈
가스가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가스는 점검이 필수.
한번 혼내주면은.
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 자나깨나 가스 조심.
광맥이 바닥났습니다. 자나깨나 가스 좀 설마. 에너지 up하고 power up. 가스가 부족합니다. 가스, 가스, 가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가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 여왕 자나깨나 가스 조심. 오 나의 여왕님, My life for queen. 광맥이 바닥났. 아, 이걸 못 보네요.
오케이. 상대 병력 진출.
적 공격 모르나요? 모르면 맞아야죠. 창조적인 사람들 승리를 부른다. 제재!
수고하셨습니다.